2024 한영외고 통합과학 1학기 중간고사 12번 문제 풀이입니다. 그림 가와나는 각각 공기와 진공에서 질량이 다른 쇠구슬과 깃털을 같은 높이에서 동시에 낙하하는 모습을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나타낸 것이다. 자, 그림 보면요. 자, 가가 공기 중이다. 됐죠? 공기 중이라는 얘기는 저항이 있고요. 저항은요, 표면적이 클수록 커지는 거죠. 저항은 방해하는 거니까, 즉 표면적이 큰 깃털이 방해를 많이 받으니까 천천히 내려오겠죠. 그죠? 되겠죠? 나는 진공입니다. 진공. 그죠? 공기 없죠. 그죠? 저항 없죠? 그죠? 뭐 제일 질량, 크기, 뭐 모양도 마찬가지입니다. 관계없이. 그죠? 초당 얼마씩? 9.8m/s씩 증가하면서, 그죠? 되겠죠? 떨어지는 거죠. 즉, 둘은 동시에 지면 도달, 그죠? 중력가속도 같죠? 중력가속도 같습니다. 그죠? 문제 없죠? 바로 이제 답 체크합니다. 자, 가번에 가는 진공에서 쇠구슬 깃털 낙하? 아니죠. 이건 나 얘기고 틀렸습니다. 나에서 깃털과 쇠구슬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 자, 조심합시다. 중력 크기 물어볼 때는요, F는 mg 해야 돼요. 됐죠? 중력을 물어보는 건지 중력 가속도를 물어보는 건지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자, 중력은 F를 물어본 거고요. 중력 가속도는 G를 물어본 거죠. G값이 일정한 거죠. 그죠? 일정한 겁니다. 됐죠? 그럼 이번엔 중력의 크기를 물어봤으니까 mg고, mg, 그죠? 중력은 F 물어보는 거니까, 그죠? 그러면 질량 클수록 커지겠네요. G는 일정하니까. 됐죠? 질량 당연히 쇠구슬이 더 크겠죠? 그다음 질량이 다르다고 나와 있고, 그죠? 되겠죠? 쇠구슬이 더 큽니다. 그럼 당연히 다르겠죠? 쇠구슬이 더 큽니다. 됐죠? 틀렸고. 다르다가 있네요. 맞는 말이네. 그죠? 그러니까, 그죠? 쇠구슬이 더 큽니다. 다번에, 자, 디귿번에, 나에서 깃털과 쇠구슬은 질량, 크기, 모양 관계없이 항상 같은 가속도. 그렇죠. G값이 9.8. 정확히 말하면 9.8m/s의 제곱. 그죠? 힘방향, 중력, 지구중심 방향이고요. 운동 방향 같죠? 그러니까 빨라지는 거죠. 9.8m/s씩 1초에. 그죠? 그 표현이 요건 거죠. 될까요? 맞네요. 답은 니은 디귿. 되겠죠? 2024 한영외고 통합과학 1학기 중간고사 12번 문제 풀이였고요. 정답은 니은 디귿이 정답입니다.